얘들아 안녕. 오늘의 3오늘. 자, 오늘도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힘차게 기도하고 시작하자. 살아계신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믿음이 이긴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른 복음을 가지고 저의 가면을 벗어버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는 바른 믿음을 가지고 예배 속에서 행복을 담게 해주세요. 그래서 믿음을 보이는 다른 믿음의 증인으로 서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4월 7일 수요일이네. 자, 우리 주신 말씀, 우리 정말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이긴다라는 그 확신 갖는 거야. 자, 우리 성경 본문 출애굽기 1장 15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해보자. 시작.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니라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가 긴 내용인데 잘 또 읽었고, 이 내용은 우리가 그 유초등부 메시지 보면은 뭐 자세히는 아니지만 간단하게 얘기했으니까 내용이 궁금하면은 그 메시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해, 얘들아. 거기에 보면은 믿음이 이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자, 우리가 함께 오늘 누릴 것은 믿음을 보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믿고 한 가지 예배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제자가 될 거야. 그 제자는 믿음을 보이는 자야. 어떤 믿음? 아, 다른 믿음을 보이는 자구나. 그 다른 믿음은 뭘까? 살리는 믿음. 경기 남부 지역의 재앙을 막을 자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야. 이 경기 남부의 지역의 재앙을 막고 살리는 그런 믿음을 보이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세우는 믿음. 자, 우리가 헌당을 하고 있잖아. 우리 후대를 위해서 헌당하는 거야. 후대들을 복음 엘리트, 복음 성공자, 복음 대통령으로 세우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세우는 믿음을 가져야 돼. 그 믿음을 보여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보내는 믿음. 전 세계 빈 곳에 복음을 전해야 돼. 복음을 보내야 돼. 선교사를 보내야 돼. 선교사로 나아가야 돼. 이 믿음을 우리는 보여야 되는 거야. 이게 다른 믿음인 거야. 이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예배를 회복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주신 말씀 가지고 계속 얘기하지만 3오늘은 숙제가 아니야. 3오늘은 누리는 거야. 말씀을 깨닫는 거야. 말씀으로 힘을 얻고 답을 얻는 거야. 자, 우리 이 시간 묵상을 통해서 한번 깨달음 찾아보자. 자, 묵상해보자. 자, 어떤 말씀을 통해서 살리고 세우고 보내는 다른 믿음을 보이는 제자가 되라. 제자가 되어라. 자, 이거 가지고 기도해 보는 거야. 하나님, 정말 우리가 살리고 세우고 보내는 다른 믿음을 보이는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시겠지? 전도운동, 생명운동 일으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오늘도 우리 이 영상 끝에 복음성구 또 외우는 시간 가질 테니까 끝까지 끄면 안 된다. 끝까지 시청하고 그것을 통해서 복음성구 외워보자. 알겠지, 얘들아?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2장 17절 말씀.
야!